환경대기 중 탄화수소 농도를 측정하기 위한 시험 방법 중 주시험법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비테인 탄화수소 측정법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환경대기 중에 탄화수소 농도 측정법으로는 총탄화수소 측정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활성 탄화수소 측정법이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는 모두 같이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굴뚝의 반경이 영 점 팔오 미터일 때 측정 점수는 얼마인가? 원형 단면의 측정 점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반경 구분수, 그 다음에 굴뚝 직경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원형 굴뚝의 반경에 곱하기 이를 한 직경값으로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즉 영 점 팔오 미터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몇이 되냐면 일 점 칠 미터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점 칠 미터인 경우에는 굴뚝의 직경이 일 초과 이 이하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반경 구분수는 이라고 볼 수 있겠고 측정 점수는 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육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이론 단수가 천육백이 되는 분리관이 있다. 보유시간이 십 미니트가 되는 피크 밑부분 폭은 얼마인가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이때 기록지 이동 속도는 오 밀리미터 per minute라고 주어져 있고 이론 단수 공식을 알고 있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론 단수 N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십육 곱하기 괄호 W분의 티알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W 값은 무엇이냐면 바탕선의 길이가 되겠고 티알 값은 봉우리 최고점까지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는 밀리미터 단위로 대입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때 무엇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냐면 이동 속도와 보유 시간을 이용해서 티알 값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티알 값은 어떻게 구한다? 밀리미터 단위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오 밀리미터 per minute가 되겠고, 자, 이때 뭘 대입한다? 십 분을 대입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티알 값은 오십 밀리미터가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피크 밑부분의 폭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W를 구하는 것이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계산기의 solve 기능을 이용해도 되고 이항 정리해서 풀어도 됩니다. 자, 그럼 이항 정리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식을 이항하도록 하면 십육을 나눠주게 되겠고 십육분의 n 더블유티알의 제곱이 됩니다. 제곱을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양변에 루트를 씌워준다. 자, 그래서 루트 십육분의 n은 W분의 티알이 됩니다. 자, W에 대한 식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W는 루트 십육분의 n분의 티알이 되겠죠. 자, 티알 값에는 오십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n 값에는 천육백을 대입하게 되면 답이 뭐가 나오게 되냐면 오 밀리미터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육십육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굴뚝의 내부 단면의 가로의 길이가 이 미터, 세로의 길이가 일 점 오 미터라고 했을 때 굴뚝의 환산직경 미터는 얼마인가? 자, 이때 환상직경 구하기 위한 공식을 알고 있다면 충분히 풀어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환산직경 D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 곱하기 그 다음에 가로 플러스 세로, 그 다음에 가로 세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 곱하기 가로는 이 미터 플러스 일 점 오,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일 점 오가 되겠죠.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일 점 칠일 미터가 나오게 되겠고 정답은 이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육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출가스의 흡수를 위한 분석 대상 가스와 그 흡수액을 연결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일반적으로 페놀과 비소는 수산화 소듐 용액을 사용하게 되겠고 영 점 일 몰 per 리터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황화수소는 아연아, 아연아민 착염 용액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이아나수소는 마찬가지로 수산화 소듐 용액을 사용하게 되며 약 영 점 오 또는 오 몰 per 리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자, 육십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배출가스 중에 먼지를 원통 여지 채취기로 채취하여 얻은 측정 결과이다. 표준 상태에서의 먼지 농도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해당 문제는 대입하는 공식만 알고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 먼지 농도 씨엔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당연히 흡입가스량 브이엠분의 어떻게 된다? 먼지량이 되겠죠. 채취된 먼지량 엠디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추가되는 것들은 온도 보정, 그 다음에 압력 보정 등이 포함이 되며 단위 환산까지도 포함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식을 좀 더 길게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채취된 먼지의 양은 그대로 대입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만약에 흡입량 혼합 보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합 보정을 진행하게 되면 이백칠십삼 플러스 그 다음에 흡입가스의 온도 분의 이백칠십삼이 되겠고, 그 다음에 표준값이 다시 사선으로 내려가면 칠백육십, 그 다음에 피에이 값 대기압 플러스 피엔 값 가스미터의 가스 게이지압, 그 다음 마이너스 피브이 값을 해주면 되겠죠. 포화 수증기압, 그 다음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 있는 부분을 확인해서 보도록 하면 먼저 먼지의 무게를 채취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있겠죠. 먼지를 채취하기 전에 원통 여지 무게와 그 다음에 먼지 채취 후에 원통 여지 무게를 활용해서 두 개를 뺀다면 먼지의 무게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엠디에는 뭘 대입한다? 육 점 이구육삼 마이너스 육 점 이칠이일을 대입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단위는 몇이 됐냐면 그램인데 우리는 밀리그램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그램 per 십의 세제곱 밀리그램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채취된 양은 무엇이냐면 오십 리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는 오십을 대입. 그 다음에 세타 엠에는 흡인가스의 온도이기 때문에 십오 도를 대입해주면 되겠고, 그때 피에이 값은 대기압이 칠백육십오, 그 다음에 피엔 값은 몇이 되냐면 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포화 수증기압은 몇이냐면 십이 점 육칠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입해서 계산만 해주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백십삼 점 공칠 밀리그램 퍼 S미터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칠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의 총칙에 근거한 방울수의 의미로 가장 적합한 것은 무엇인가? 자, 방울수는 우리가 방울수 글자에서 우리는 힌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동그라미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이십 도씨 이십 방울이라는 것을 바로 캐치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이십 도씨 이십 방울이 아닌 걸 다 제외하게 되면 일 번이 정답이 된다. 바로 체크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칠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굴뚝 배출가스 분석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채취관이나 도관의 재질로 보통 강철을 사용하지 않는 물질은 무엇이냐면 보통 강철을 사용하지 않는 물질은 황화수소가 되겠습니다. 암모니아는 뭐가 빠지냐면 염화 바이닐 수지가 빠지게 되겠고, 그 다음에 사이아나수소는 무엇이 빠지게 되냐면 석영이 빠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일산화탄소는 무엇이 빠지냐면 빠지는 게 없습니다. 따라서 보통 강철을 사용하지 않는 물질은 황화수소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추가적으로 보통 강철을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는 염화수소, 염소, 질소산화물, 이황화탄소, 폼알데하이드, 그 다음에 브로민, 벤젠, 페놀, 비소 같은 물질들이 있다라는 것도 교재에 있는 해설을 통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